맘마 마음이 아파요. 자꾸만 이상해 속상해.
속상해.
왜 외롭고 슬퍼요. 내 맘에 짜증이 가득해.
어떡하지?
이럴 땐 내 힘으로 할 수 없죠. 예수님 사랑이 필요해요. 예수님 사랑 야미 야미.
야미.
예수님 사랑 야미 야미.
야미.
키가 쑥쑥쑥 힘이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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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냠냠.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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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냠냠.
믿음 쑥쑥쑥 지혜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야미 야미.
맘마 마음이 아파요. 자꾸만 이상해 속상해.
속상해.
왜 외롭고 슬퍼요. 내 맘에 짜증이 가득해.
어떡하지?
이럴 땐 내 힘으로 할 수 없죠. 예수님 사랑이 필요해요. 예수님 사랑 야미 야미.
야미.
예수님 사랑 야미 야미.
야미.
키가 쑥쑥쑥 힘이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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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냠냠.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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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냠냠.
믿음 쑥쑥쑥 지혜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야미 야미. 작은 내 마음 속에 숨겨진 보물 반짝반짝 빛나는 천국이죠. 내 모든 것 드려 간직할래요. 내 안에 보물 되신 예수님.
작은 내 마음 속에 숨겨진 보물 반짝반짝 빛나는 천국이죠. 내 모든 것 드려 간직할래요. 내 안에 보물 되신 예수님. 내 모든 것 드려 간직할래요. 내 안에 보물 되신 예수님. 내 안에 보물 되신 예수님.
친구들 안녕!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오늘도 전도사님이 하나님 말씀 들려줄게요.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 이야기를 들려주고 계셨어요. 그때 한 사람이 저요, 저요, 예수님 저 질문 있어요 하고 손을 번쩍 들었어요. 예수님께서 그래 말해보렴. 예수님, 저의 친구, 저의 이웃은 누구예요? 예수님께서 그 말을 가만히 들으시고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헉! 글쎄 강도를 만났대. 이 강도가 말이야, 그 사람의 돈도 뺏고 몸을 많이 아프게 했다는 거야. 친구들, 큰일이에요. 한 사람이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 도둑을 만났대요. 이를 어쩌면 좋아요? 그 사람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라면 그 사람을 보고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영상으로 한번 만나볼게요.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고 있었어요.
조심하세요.
갑자기 강도가 나타나서 이 사람의 옷과 물건을 가져가고 아프게 했어요. 이 사람은 너무 아팠어요. 일어날 수도 없었어요. 그때 한 제사장이 그 길을 지나가다가 그 사람을 보았어요.
저 좀 도와주세요. 너무 아파요.
제사장은 그 길을 피해 지나가 버렸어요. 그 후에 레위인도 그 길을 지나가고 있었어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지만 레위인도 그 길을 피해 지나가 버렸어요.
어떡하면 좋아요? 이제 저 아픈 사람은 누가 구해주죠? 그때 사마리아 사람이 아픈 사람을 보고 마음속으로 생각했어요. 아이, 불쌍해라. 그 사람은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바르고 싸매어 주었어요. 그리고 나귀에 태워 쉴 곳으로 데려갔어요. 여기 아픈 사람이 있어요. 쉴 곳을 저희에게 주세요. 사마리아 사람은 밤새도록 아픈 사람을 돌보았어요. 다음 날 해가 뜨고 사마리아 사람은 여기 은화 2개가 있어요. 저 사람이 나을 때까지 여기 머물게 해주세요. 혹시나 돈이 더 필요하면 오면서 더 드릴게요. 부탁드려요. 예수님께서 질문한 사람에게 물으셨어요. 이 중에 누가 아픈 사람의 이웃이고 친구겠니?
친구들, 영상 잘 봤어요? 영상에 나왔던 제사장, 레위인, 그리고 사마리아인 중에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기에는 누가 아픈 사람의 친구가 되어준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생각하기에는 말이에요. 그냥 지나갔던 제사장 그리고 레위인보다 아픈 사람을 힘껏 도와준 사마리아 사람이 그 사람의 친구가 되어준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주변에 아프고 힘든 사람이 있을 때 어떻게 하겠어요? 사마리아 사람처럼 힘껏 도와줄 수 있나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고 그 사랑으로 이웃을 잘 돌보길 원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서 이웃과 친구, 엄마, 아빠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을 힘껏 전하고 도와주는 우리 친구들 되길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자, 어떻게 기도하지? 해보자. 시작! 다리, 다리, 기도, 다리, 손, 손, 기도, 손, 눈, 눈, 기도, 눈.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픈 사람을 힘껏 도와준 사마리아 사람처럼 우리 열림유아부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히 부어주시고 그 사랑으로 이웃들을 대하고 아픈 사람이 있을 때 힘껏 도와주는 우리 열림유아부 친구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말씀도 잘 듣고 아주 훌륭해요. 우리 이제 교회에 와서 열림 유아부 예배실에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요. 오늘부터 말이에요. 아직 교회에 오지 못한 친구들은 다음 주에 엄마 우리 교회 가요 하고 한번 말해봐요. 그리고 전사님이랑 같이 만나서 선생님들과 함께 즐겁게 그리고 기쁘게 하나님을 예배해요. 알겠죠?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지내요. 친구들 안녕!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18편 1절 말씀. 아멘.